안녕하세요, 우너용입니다. 어, 오늘 나온 필드는 저번 영상처럼 양산천에 또 나왔는데 겨울 때 제가 안 와봐서, 너무 한겨울에 안 와봐서 모르겠는데 이 앞에 피딩하던 애들이 안 보여요 지금. 이게 포식자들을 피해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 보이, 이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물에서 지금 열기가 나거든요. 지금 그만큼 따뜻하다는 거니까 일단 한번 던져볼게요. 아우, 햇빛. 어, 이제 손도 얼고 제 맘대로 캐스팅이 잘 안되네요. 이번에는 요 앞쪽 편에서 한번 해볼게요. 음, 제가 저번에 저쪽 편에서 계속 연안 쪽으로 이제 힌트를 얻어가지고 잡았었는데, 하... 그때는 이제 오리 어떻게 보면 포식자의 위험을 받고, 어, 피딩한다. 포식자의 위험을 받고 약간 숨어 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오늘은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 생각보다 해가 떠 있어서 그런지 빨리 피딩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쉬운 거, 아, 저번에 영상에서 마지막에 가기 전에 캐스팅 몇 번 더 해봤는데 그때 이 드래그을 유일하게 풀고 나갔던 덩어리 녀석이 잡혔었는데 아, 빠져버렸었어요. 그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여기 다시 찾은 이유도 있습니다. 다시 그 친구가 있을 거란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이 앞쪽 라인에서 많이 뛰네. 한 마리 와라 빠르게. 왔다. 와, 사이즈 괜찮은데? 사이즈 괜찮아요. 이야, 안 괜찮네 사이즈. 오, 활성도 왜 이래. 힘 진짜 좋다. 오, 앞바늘 먹고 나왔어. 단시간에 빠르게 배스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laughs> 오, 힘 장난 아닌데요? 오늘, 오늘 활성도 왜 이래. 저번에 잡았던 애들이랑 좀 다른데? 양산천에서 시작하자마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힘 좋은 조그만 배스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손맛 좋은데 이전보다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활성도가 다른 것 같아요. 오늘 약간 좀 기대해볼 만하고 힘도 좀 더 잘 써주는 느낌? 메탈바이브로 좀 더 계속 해보겠습니다. 지금 칠 그램짜리 메탈바이브 사용하고 있는데, 아, 평소보다 힘이 너무 잘 써줘가지고 어, 좋은데요? 아, 근데 약간 수심을 제가 방금 좀 아래쪽에서 이렇게 좀 릴링을 했거든요. 수면 중층 쪽이 아니라 좀 중하층 같은 느낌? 릴링 속도 좀 천천히 이렇게 했을 때 바로 가져갔어요.
어, 방금 뭐 왔다 갔어. 아, 제가 근데 쪼꼬미 배스다. 뭔가 왔다가 툭 치고 갔어요. 양산천에 오시면 제가 파령꽝을 쳐봤던 사람으로서 <laughs> 팁을 드리자면은 절대로 피딩에 현혹되지 마세요. 조금 약간 아래쪽 라인에서 왔다. 그치. <laughs> 얘는 얼마 안 먹은 것 같아. 바로 건져내기야. 그치. 뒷바늘에 딱 걸렸어. 사이즈는 아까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지금 배스는 사이즈는 뭐 고만고만 조금 더 커진 것 같은데, 어, 방금 리트리브 하다가 폴, 리트리브 하다가 툭 이렇게 쳐주는 그 액션에 지그시 꾹 물고 갔는데 뒷바늘 걸려가지고 조금 빠르게 건져냈습니다. 두 번째 배스. 아, 오랜만 오늘 좀 많이 잡고 갈 수 있을까? 아, 일단 이 앞에서 좀 더 하다가 저쪽 사이드 쪽으로도 좀 던져봐야 되는데, 아, 지금 캐스팅 로드가 요즘에 무용지물이 되고 있어요. <laughs> 지팡이가 되고 있어. 이런 식으로 릴링 하다가 한 번씩 툭. 오! 어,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왔어, 왔어, 왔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오, 힘쓴다. 오! 야, 잠시만. 뭔데, 뭔데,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어, 방금 어떤 상황이냐면 제가 리트리브하고 이렇게 <laughs> 들어주는 동작에서 루어가 튀어 올라와가지고 요 발 앞까지 와서 이렇게 하다가 얼굴로 오면 다치실 수 있다, 그거 <laughs> 말씀드리려 했는데 폴링에 바로 그냥 받아먹네요, 배스가. 아, 너무 재밌는데. 저수온기인데 와, 배스 낚시 이렇게 재밌어도 되나요? 아, 방금 그냥 말도 안 되게 그냥 먹어준 배스 한 마리도 세 마리째. 아씨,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와, 겨울철에 이렇게, 겨울? 거의 겨울이죠. 지금 날씨가 거의 부산 쪽도 이제 거의 다 추워졌으니 이런 날, 와, 손맛 본 거 진짜. 아, 툭툭 친다. 툭툭 쳐요.
오늘 연안에 확실히 있구나 애들이 앞쪽에. 근데 저쪽에서 방금 입질이 들어왔어. 최근에 반응 좋았던 이쪽 여라인 여기서 사선으로 이렇게 던졌을 때. 근데 이 수초는 또 뭐야? 어디서 떠밀려 내린 거야? 이런 아래쪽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돌 같은 거 이런 거 주변에 있다가 나와서 확 먹어줬었거든요. 네, 아, 오늘은 또 어떨라나? 엇갈렸어. 뭐야, 생각보다 별로 안 깊네. 툭 쳤어요. 아, 방금 툭 쳤는데 뭔가. 아니야, 너희 아니었어. 방금 고기 툭이었어. 아, 진짜 아까 세 마리 잡고 끝인가 봐요. 뭔데, 뭔데, 뭔데? 아, 또 왜 이러는데? 아, 또 다시 이동. 진짜. 아, 나한테 이러지 마라. 풀떼기에 라인이 걸렸네. 낚시는 엄청난 운동이 됩니다. <laughs> 야, 운동량 만들어주네. 아, 바이브를 방금 라인이 끊겨 있었는지 라인을 손으로 이렇게 여유줄 주려고 이렇게 빼다 보니까 라인이 터졌는데 발 앞에서 사라졌어요.
아, 왜 이리 쌀쌀맞지 여기는. 제가 지금 계속 옷 정리를 하는데 뭐가 계속 펄럭펄럭 거려가지고 보니까 이게 뭐야? 크랑크베이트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바람이 들어가서 옷 정리를 하고 있는데 <laughs> 크랭크베이트 한 마리 주워냈습니다. 딱히 브랜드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이제 갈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갑자기 앞에 세 마리 잡고 나서 입질이 그냥 확 끊겨버렸어요. 베이트 피시들도 이제 안 보이는 것 같고 쉐드로 좀 더 해보다가 마무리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따라왔다 끝났어. 아, 방금 다리 밑에서 따라 나왔다가 빠졌거든요. 따라오다 말아버리네. 나무 풀떼기 붙어있으니까. 연안쪽 커브에서 지금 보이는 개체들이 없다면은 웬만하면 지금 그냥 작은 수초 하나하나가 얘네 거의 커버가 될 수 있거든요. 없다. 그렇지. <laughs> 조그만 배스 한 마리 먹는 게 보였어요. 얼마 안 걸렸다. 네 마리째. 이번엔 쉐드로 배스 한 마리, 쪼꼬미 배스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laughs> 방금 따라와서 먹는 게 딱 보였어요. 베이트 피시도 막 움직이니까 갑자기 그 움직이는 거 따라서 가다가 제 루어를 콱 물어주는 게 눈으로 딱 보였습니다. 똥똥한 이자 배스. 확실히 커버 주변에 있네요. 저번 영상에서도 잡았던 것처럼 이쪽 앞에, 저쪽 편에서 이쪽 앞으로 캐스팅했을 때 왔는데 이 앞자리가 지금 주기적으로 계속 피딩이 계속 일어나는데 베이트 피시들이 움직이는.
그러면서 뭔가 계속 배스들이 이쪽으로 좀 더 모여있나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쉬워 아쉬워 그냥 아쉬워. 사이즈가 잡는 것만으로도 만족하긴 하는데 사이즈까지 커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처음에 세 마리가 거의 한 십 분도 안 돼서 나와가지고 와, 오늘 제대로 마리수하고 가겠다 이런 생각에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후에 반응이 뚝 끊기면서 아까 좀 전에 이자 조그만한 거 한 마리 잡은 거 말고는 크게 뭐 다른 게 없어가지고 사이즈도 그냥 다 고만고만하고 조금 아쉽네요. 일단 이 양산천 포인트는 제가 두 번 정도 이렇게 출조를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작은 개체들이 지금 많이 활발한 것 같고 삼자 이하 애들이에요. 삼자가 다 안되는. 그리고 뭔가 좀 무빙하는 거에 빠른 리액션 이런 거에도 반응을 잘해주는 편인 것 같은데 무엇보다 연안 쪽에서 다 붙어서 생활하고 있다는 거. 어떻게 보면 여기 생물들이 되게 많아서 포식자들 피하려고 약간 눈에 띄는 행동들을 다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활성도도 떨어지다 보니까 피딩 같은 것도 잘 보였었는데 거의 안 보이고 수면 아래에서 이렇게 사냥을 하는 지금 형태인 것 같아요. 아무튼 여 근처에 사셔서 이제 이쪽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은 스피닝대로 이제 오셔서 작은 루어들 이제 사용하면은 좀 손맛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저수온기철에 정말 영광 치고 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수온기라서 잡히는 것만으로도 사실 지금 만족해야 될 때인데 또 이게 잡히니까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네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